로이랑 조이의
큐티하자.
뭐야?
자, 우리 시작하기 전에 큐티송을 부를게요. 마음 준비하세요. 시작해요.
안녕하세요. 말씀
먹으면 기가 쑥 마음이 튼튼 반짝반짝 축복 내리며 꿈이 콩 사랑이 퐁퐁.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 자꾸
자꾸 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팡 지혜가 쏙쏙 쪽쪽쪽쪽 말씀만 따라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야. 짝짝짝짝.
기도하겠습니다. 샬롬.
사야.
기도손.
기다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11월 22일 토요일 로이랑 조이랑 큐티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 말씀 읽을 때 하나님 말씀을 잘 깨닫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삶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로이야 조이야.
엄마 오늘 무슨 게임이야?
하나님은 하나님께 나오는 로이랑 조이의 모습을 사랑하신단다.
엄마 오늘 무슨 게임?
자, 오늘의 제목은 조이 이거 스티커 어제 찾은 거 왜 안 붙였어?
여기에 다 먼지 붙은 게 있어가지고 버렸어요.
아, 그랬어? 자, 도둑질한 사람은?
아가.
응?
아가가 아니라 아간이야. 아가가 어떻게?
아가가 도둑질해서 조이야? 누가 도둑질했다고?
아간.
아간. 맞아, 아간. 자, 여호수아 7장 21절 상반절이에요. 잘 들어봐봐.
반짝반짝해요.
봐봐. 반짝반짝한 게 있지?
네.
여기 금이랑 은 스티커를 이따 붙여줄 거야. 자, 엄마가 여호수아 7장 21절 상반절을 읽어줄게. 전리품 가운데, 전리품이란 전쟁 때 적에게서 빼앗은 물건을 전리품이라고 말해. 전리품 가운데 시날의 아름다운 외투와 은 200세겔과 50세겔 나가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이 나서 가졌습니다. 자, 로이가 한 번 더 읽어봐요.
아간이 뭐라고? 아간.
이벤.
아간이 이벤이라고? 이벤이 뭔데?
아간이 이벤트.
자, 다시 한번 읽어봐, 조이가. 여호수아 7장 21절 상반절 시작.
여호수아 7장 21절 하반절 전리품 가운데 시날의 아름다운 외투와 은 200세겔과 세겔과 다시 전리품 가운데 시날의 아름다운 외투와 은 200세겔과 세겔과 50세겔 나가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이 나서 가졌습니다.
자, 짜잔. 제비를 뽑아 도둑질한 사람을 찾아낼 거예요. 모두 나오세요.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제비를 뽑아 유다 지파의 아간을 찾아냈어요. 금덩이 스티커를 여기 앞에 붙여주세요. 아, 우리 출석 스티커 아직 안 붙였다. 출석 스티커 붙였나? 여기 붙여야 돼, 여기.
깜짝 놀랐잖아요.
이것도 출석 스티커
아,
조이도 이렇게 붙였어요?
네.
아간이 멋진 외투하고 멋진 잠바하고 금이랑 은을 훔쳤대요. 그래서 자기 몰래 숨겼대요. 아무도 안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누가 보고 있었어요?
사탄.
어?
사탄.
하나님이 보고 있었지.
사탄도 보고 있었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아간은 큰 벌을 받았고 여호수아와 백성은 아, 금과 은 멋진 외투를 보니 탐이 나서 몰래 숨겼어요.
야, 이거 이거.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아간은 큰 벌을 받았고 여호수아와 백성은 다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었어요. 로이야, 조이야, 내 눈에는 좋아 보여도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면 뭐가 돼요? 상이 돼요? 칭찬거리가 돼요? 죄가 돼요. 조이야, 우리는 죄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정직하게 살아요.
제비는 여러 가운데 어느 하나를 뽑는.
하나를 뽑는 것. 우리 예전에 데이트할 때 제비 뽑았지? 이름 적혀 있는 거 뭐 같이 하기, 로이 하기, 조이 하기, 꽝 이렇게 해가지고 뽑았었지? 기도하고. 그 데이트 오늘 누구랑 아, 꽝은 아무도 안 하는 거.
꽝은 다. 아니, 꽝은 다. 둘 다 하는 것도.
둘 다 하는 것도 있었고 로이 이름. 제비 뽑기는 여러 가지 종류 하나를 뽑는 거야.
모기야!
모기가 있었어? 어디?
잠깐 날파리!
아이, 왜 그래?
어디 가면 돼요?
자, 이거 보세요.
뭐야.
친구들 이거 보세요.
오, 잠깐만!
하나님 앞. 자, 우리 하나님 앞에 정직한 마음을 가질 건데 우리 오늘 어떤 활동을 할 거냐면 정직하게 말해요예요.
내 거요.
자, 로이야, 조이야, 우리 오늘 정직하게 말하기로 해요.
로이야, 조이야, 정직하게 말하기로 해요.
네.
조이 방금 형아 머리에 진짜 모기 있었어?
아니, 빨간 모기.
그 거짓말이었지, 그치? 그렇게 하면 안 돼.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말라. 우리 어제 금요 예배에도 그랬지? 권성숙 목사님 정직해야 된다 그랬지, 그치? 자, 엄마가 오늘 술래가 돼서 물건을 두 개 숨겨놨어요. 한 개는 핑크색, 한 개는 하늘색, 파랑색 반지 사탕인데 숨겨놨어요. 자, 그럼 너희가 엄마한테 물건을 어디 숨겼는지, 숨긴 곳이 어디에, 어디요라면 안 되지. 엄마는 O하고 X만 할 수 있어요. 엄마, 숨긴 곳이 신발장이에요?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 엄마가 X, O 이렇게 알아줘서 너희가 찾아와서 그 먹는 거야. 알겠지? 자, 시작해볼게요. 자, 해보세요. 자.
내가.
아니, 엄마한테 물어보고 찾아야지. 엄마가 어디 숨겼는지 어떻게 해? 너 모르잖아. 물어보세요.
내가.
앉아서 물어봐요.
숨긴 곳이.
응. 두 개니까 로이 한 개 찾고 조이 한 개 찾게 엄마가 한 개씩 해줄게. 자, 로이부터.
숨긴 곳이 부엌이야? 숨긴 곳이 안방이야?
엄마 네 것만 해줄게.
숨긴 곳이 안방이야? 숨긴 곳이 서재야?
그냥 아니 그러면 조이도 물어봐봐. 넌 찾고 와봐.
안방이야?
근데 못 찾으면 엄마가 옷을 때까지 못 찾으면 또 찾아오는 거야. 찾아왔다! 보여주세요. 엄마한테, 친구한테 못 찾았다. 바로 찾았어요. 조이야, 못 찾으면 엄마한테 또 물어보러 오세요. 조이는 못 찾. 조이야, 못 찾으면 엄마한테 다시 물어봐. 엄마 가르쳐 줄게요.
엄마. 안방에 찾은다고 했잖아요.
안방에.
근데 안방에 어디 숨겼어요?
조이가 물어봐야 돼, 정확하게. 안방에 선반이에요? 안방에 옷장이에요? 안방에 화장대예요? 안방에 침대예요? 이렇게 물어봐야 돼.
안방이 화장실이에요? 안방이
<laughs> 앉으세요.
내가 다 찾았어.
그래, 너무 잘했다. 조이야, 재밌게 찾았어요? 오늘은 활동 끝나고 맛있게 먹어볼게요. 자, 따라하세요. 하나님 앞에 정직한 마음을 지켜요.
하나님 앞에 정직한 마음을 지켜요.
봐봐, 엄마가 서재랑 안방 숨겨놨는데 엄마가 X라고 하고 거짓말 했으면 너희 찾을 수 있어, 없어? 못 찾지, 그치?
정도희.
그 엄마가 부엌에
고마움이 왜 안 해?
엄마가 부엌에 숨겨놓고서는 부엌이 아니라고 했으면 너희가 못 찾겠지. 그치? 정직이 정말 중요한 거야. 알겠어요? 자, 기도, 이게 올려놓고 기도할게요. 자, 엄마를 안고,
아우, 내 손! 아우, 내 손!
자, 엄마를 안고 기도하래요.
아우, 내 손! 아우, 내 손! 엄마를 안고, 안고.
엄마를 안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제 잘못을 정직하게 고백할 때
하나님, 제 잘못을 정직하게 고백할 때
저를 용서해 주시고
저를 용서해 주시고 받아주세요.
받아주세요. 하나님, 우리 로이가, 조이가 욕심보다 하나님 말씀을 따르며 어떤 상황에서도 정직한 마음을 잃지 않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내일 만나요.
네, 내일 만나요.
내일은 아마도 아빠랑 하거나 누나랑 큐티할 거예요.
엄마, 나 이거 먹을게요.
바이.
바이.